안녕하세요. 매일불경 채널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첫 가르침을 따라 한 걸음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은 이렇게 말해본 적 있지 않을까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언제쯤 이 고통이 끝날까? 그 질문의 끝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군요. 내가 그 고통에 스스로 걸려 있었군요. 이 말은 단순한 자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통의 원인을 외부가 아닌 나의 마음에서 바라보기 시작하는 첫 지혜의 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삶에서 되풀이되는 고통의 이유, 그리고 그 괴로움을 멈추는 길, 그 진실을 향한 여행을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조용히 숨을 고르고 마음의 귀를 열어보세요. 부처님의 지혜는 언제나 우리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고통을 반복할까요? 부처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그 고통의 원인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멈추는 길까지 자비롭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가르침 속에서 우리는 나의 참된 가치를 다시 보게 됩니다. 고성제 삶은 괴로움이다. 살면서 만나는 고통은 삶의 일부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태어난 존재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다. 고성제, 즉 괴로움의 진리를 이해한다는 것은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첫걸음입니다. 고통은 단순히 병이나 사고처럼 드러나는 육체적 고통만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며 힘이 빠지고 외로움이 찾아오는 순간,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떠남과 상실의 아픔, 원하지 않는 상황에 놓였을 때의 답답함, 기대했던 것이 무너졌을 때 느끼는 실망, 이러한 모든 것이 삶은 고통이다라는 말 안에 담겨 있습니다. 마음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지만 외면당했을 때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외로움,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지친 마음. 이처럼 고통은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찾아옵니다. 그것이 인간으로 살아가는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이미 고통에서 벗어날 준비를 시작한 것입니다. 집성제 괴로움의 원인은 집착. 고통의 공통점은 결국 집착이라는 뿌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괴로움의 원인을 갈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애란 무언가를 갈구하고 붙잡으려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원합니다. 원하는 만큼 얻지 못하면 괴롭고 얻었다 해도 그것이 사라질까봐 불안합니다. 예를 들어 사랑받고 싶다는 갈망에서 비롯된 집착, 물질이나 성공을 향한 끝없는 욕망, 타인의 시선 속에서 완벽해 보이고 싶은 마음. 이런 집착은 마치 사막 속의 갈증처럼 채워도 채워지지 않고 결국 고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마음 깊은 곳에서는 비교에서 오는 열등감, 남보다 앞서야 한다는 경쟁심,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 이 모든 감정들도 집착이라는 뿌리에서 자라납니다. 집성제를 이해한다는 것은 그 고통이 내 바깥이 아니라 내 안의 작동 방식에서 시작되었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괴롭게 한 게 아니라 내가 기대한 바가 무너졌기 때문에 괴로운 것이다. 이런 자각은 우리를 한 걸음 더 깊은 평온으로 이끌어줍니다. 멸성제 괴로움은 멈출 수 있다. 괴로움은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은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멸성제란 괴로움이 소멸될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천 가능한 진실입니다. 고통은 끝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은 끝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원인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갈애와 집착이 고통의 씨앗이었다면 그것을 멈추고 내려놓는 것이 멸입니다. 이 고통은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려는가? 이 아픔을 붙들고 있는 건 결국 나 자신의 마음이 아닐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며 내면을 바라볼 때 우리는 고통을 한 발짝 뒤에서 지켜볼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다면 그 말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한 내 기대를 보게 됩니다. 실패가 괴로웠다면 실패 그 자체보다 완벽하려 했던 내 마음이 고통의 실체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이해는 우리 안에 조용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비로소 그곳에서 멸이 시작됩니다. 괴로움이 사라졌다는 것은 외부 상황이 바뀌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집착을 내려놓았다는 뜻입니다. 멸성제는 말합니다. 그대가 고요해지면 고통은 조용히 물러난다. 도성제 괴로움을 멈추는 길, 고통을 건너 새로운 나를 만나는 길이 있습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한 길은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팔정도는 그 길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바른 견해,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 바른 사유, 나와 남을 해치지 않는 생각. 바른 말, 진실되고 부드러운 말. 바른 행동, 해치지 않고 돕는 삶의 자세. 바른 생계, 올바른 직업과 수단으로 살아가는 것. 바른 노력, 선한 마음을 기르고 나쁜 습을 줄이는 것. 바른 마음 챙김, 순간을 자각하며 깨어있는 마음. 바른 집중, 고요하고 맑은 집중 상태를 기르는 수행. 이 여덟 가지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점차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의 평화를 찾아갑니다. 부처님의 첫 가르침은 고통의 이유를 알아보자는 데서 출발합니다. 이유를 알고 그 의미를 들여다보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제 괴로움은 단순히 힘든 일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고통 앞에서 무너지기보다는 그 고통 속에 담긴 메시지를 읽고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선택해보세요. 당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당신의 마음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호흡을 가만히 바라보며 내 안에 조용한 지혜와 연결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고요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멈추고 바라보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마음이 편안해지셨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이 지혜의 길에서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평온하십시오.